이거 끝나고 홀라님 암수.
오른쪽 카운터. 나이스.
오른쪽 빼고 가.
네, 소서 조금 채워야 돼요.
아, 오른쪽 어글 됐다, 근데. 모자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
소서 안 돼요.
블레님 암수.
블람수 이었어요.
소서 이제 가능. 갈게요, 고.
오케이, 나도 가능. 세팅 나와.
삼찍.
삼십.
삼층이야,
벨가도 같이.
이렇게 붙이면 빨가.
내가 암수 있게끔.
와, 다 맞았다, 씨발. 꼴풀이.
나이스. 레이저.
레이저?
오른쪽.
이거 레이저는 희명기로도 돼, 아, 경명기로도 돼요.
없어요.
유감.
내가 감. 나가면 상술 암수.
소서 영부터 채우는 중. 제로부터 시작.
내려오고.
날라가요.
레이저. 날라가.
잡기.
잡기.
소서임 소서. 열심히 딜해, 열심히 딜해. 백 잡아주는 중.
암수 하나 이었어요, 제가.
예, 왼쪽.
예.
소서 팔십 퍼센트 채웠어.
다음에 홀라 암수.
오케이. 잡기 한 번 더.
잡기. 카운터.
카운터 치고 가는 고.
어?
또 찐무. 한시.
레이저 같지?
임무 시켜버리면 고.
찐무, 찐무.
갈 듯? 카드로 갈 듯?
무조건 가요. 무조건 가요.
바람?
이십, 이십, 삼십, 삼십.
삼찍? 어글자 소서리스.
아니.
소서 안 돼요. 다시 제로부터 채우는 중.
나.
파란 뭐.
블레님 암수.
블레 확인. 블레 마감수예요, 이거.
세팅 생각.
이압. 세이튼.
바람.
육찍.
이 새끼.
삼십.
딱 붙어, 딱 붙어.
야, 이쪽, 이쪽.
여기 딱 붙으면 안 맞음. 개꿀이다.
지키고, 지키고 있어.
카운터 가능.
네, 됐고. 아덴 준비돼 있고.
아직 소서 채우는 중. 갈게요, 고.
있지?
이십, 이십.
붙어, 붙어, 붙으면 안 맞음, 이것도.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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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못, 오케이.
이것도 붙으면 안 맞아.
떴어.
나이스.
아, 웬만하면 붙으면 안 맞는다니까? 맞을 것 같아도 안 맞음.
그니까. 그래서 붙어있는 거.
어, 지금 차네 이래도?
꿀팁 확인.
개꿀팁이지. <laughs>
나 그동안 그냥 보면서 다 했지.
입중신화 좀 가졌음. 입중신화 좀.
네, 좀만 집중. 좀만 집중할게. 나도 말 아껴.
서서 제로부터 채우는 중.
확인.
시간이 너무 빨리 가서 미로 천천히 해도 됨. 오른쪽 피하시고.
오른쪽에서
아니, 맨 밑에 또.
그래서 와요. 왼쪽 출발.
어. 아래에서 오잖아.
그다음 위.
뭐야 이거.
위에서 오네. 아니, 클로버 여기 자꾸 생겨요.
클로버 여기 세 개째인데요?
복사 버그 쓰시네. 어, 위에서 옴.
위에서
나가면 홀라 암수.
확인. 세 개.
오른쪽 출발.
어, 씨발.
나이스.
조심, 바로 피해.
천천히. 시간 많음. 피할 거 다 피하면서.
나도 줄 거예요. 눈뽕 조심. 블레 아홉 시에 고정.
나랑
바람.
카운터 아니에요. 안전. 일곱
왼쪽
왼.
시 삼 치.
삼찍 삼찍.
나이스.
들어가면 창술 암수.
확인. 아들 준비됐어요. 선부 한번, 아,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소서는
소서 채워야 돼. 소서 채워야 돼. 기다려. 아덴 기다려. 아덴 한 이십 초 이상 기다려야 돼.
그리고
바람.
바람.
천천히 해. 피할 거 다 피하면서 해야 돼. 이번 판은.
천천히.
소서가 아덴 암, 점화 쓸 때 암수 쓰셈.
나올 거야.
일곱 시 레이저.
하긴 하긴 그렇게 할게.
페이튼 생각.
응.
갈게요. 고.
세트 나와.
삼 치. 삼 치는 밖에 붙어도 돼요.
카운터.
카운터. 나이스 카운터.
쳤어.
벨가 생각.
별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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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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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엔, 오,
오. 왼쪽.
왼,
다시 오른쪽.
오.
나가 나가 나가고 멈춰 멈춰 멈춰. 관전인 사람들 멈춰있어.
홀라 암수.
들어왔어.
이거 찐무도 좀만 하면 돼요. 아, 보여야 되는구나.
초기화 되는구나.
있지.
있지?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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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크게 가운데 존나 크게.
찍, 가운데요, 가운데.
그, 안 보여, 세트.
나이스. 잘, 반격, 반격.
안녕.
어, 나 전멸 써서 스킬 다시 채우는 중.
발상기 팔.
어, 기다려. 그냥 천천히.
천천히 해요, 천천히.
카운터. 있지. 아, 피스트. 열한 시 빼요.
왼쪽이야, 왼쪽 어글.
열한 시 빼.
왼쪽 어글.
소서 사 초 뒤에 가능.
오케이.
홀나님은요?
각성기 쓰고, 각성기 쓰고 줄게.
오케이.
호서가 암수.
준비됐어, 준비됐어.
소서 암수 던졌어. 볼게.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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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도화기. 내부 풀.
나판 아니야. 삼찍.
깜찍.
삼치.
어, 궁 개심 나이스다, 이거.
오케이.
비약. 바닥 공포 조심.
오케이. 각성 한 번 돌릴 수 있을 때 아들 한 번 더 돌릴 수 있어. 안폭은 두 개 있고.
봤어요. 카드.
카드.
신기야, 진짜. 쭉.
천천히, 어글자부터.
왼쪽.
그다음에
이번에 홀라 암수. 홀라 암수.
나왔어.
받았어요, 받았어요. 바닥 조심하고. 나이스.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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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사님. 페이튼.
깜찍.
삼치.
깜찍.
밖에 붙으면 안 맞아요. 반격.
반격. 그냥 빼. 그냥 빼.
소서 암수 던질게요. 암수 던져놨음. 아직 거의 다 채웠어요. 홀나님은?
나 삼십칠 초. 이거
삼십칠 점 한번 쓸게요.
천천히 해요, 천천히.
이찍.
이치.
한 번 써요, 한 번 써. 마지막 거만
왜 소서가 암수 써?
썼어, 암수 썼음.
점화해.
카운터. 나이스 카운터.
맞췄어. 난폭 하나 남아있어.
기다려, 기다려. 그거 마지막 소서 점화해 갈게요.
바람 바람 바람.
이렇게.
그 안폭 소서 점화해 갈게요. 기다려.
이십칠 초.
한 이십 초 기다려야 돼. 기다려.
확인. 나올 거야.
피해, 피해.
삼치.
깜찍.
패턴 보고 이놈 풀 거예요. 안전, 안전지대.
짝, 짝, 짝.
일곱 시.
왼쪽.
다시 붙어야 돼.
소서 곧 점화 가능.
이거 아직 생으로 쓸 수 있을 것 같거든? 한 번만 하면은.
네, 소서 곧 점화 가능. 소서도 팔십 퍼센트 채워놨어.
아니, 생으로 쓰고 한 번 더 가는 그러면.
아, 그렇게 가시죠.
오케이, 오케이.
맞음. 아홉, 세 시.
이찍.
이치, 이치.
나 준비됐어.
소서는 가능.
공포.
준비됐어. 올릴게, 일단. 어차피 한
공포 걸렸어.
바닥.
번 더 쓸 수 있으니까.
고정할게요.
음.
바람 바람 바람.
나이스!
나이스!
몇 분 남았지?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소서 점화 들고 갈 거예요.
확인.
확인.
좋은 생각, 좋은 생각.
무조건 들고 갈 거예요. 가폭. 갈게요, 고. 패턴 좋네. 아까 까비.
아,
아비.
아니, 취소가 안 돼, 스킵이. 소서 아무튼 이었음.
어. 삼겹살.
끊었어요.
아니, 소소 오십 퍼센트.
오케이.
소소 가능?
오케이.
어?
올릴게. 왼쪽.
암전.
아, 갈고리 제발 살려줘. 한 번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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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파랑.
파란색 블루?
여섯 시에 있어, 여섯 시.
내가 지워줬는데? 아, 내 게이지.
일람수.
피반자 안 나왔어요.
오케이.
나왔어요. 톱니야, 톱니.
아니, 씨, 있네.
톱니부터 피해요.
톱니.
신속 줄게, 그냥 이거.
끝까지 피해, 끝까지 피해, 끝까지 피해, 끝까지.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소소 가능? 어디야 진짜? 갈게요. 고.
아덴부터, 아덴부터 하고, 아덴부터 하고.
예.
오케이.
뿌리세요. 이마리 왼쪽 공으로 감.
갈고리 왼쪽. 공포.
공포, 공포, 열두 시 공포, 열한 시 공포.
나이스.
변신돼서 풀렸어요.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씨.
던졌고, 상자 줬고, 상자 보스 밑에
상자 내가 먹어야 돼. 상자 내가 먹어야 돼.
오케이. 보스 바로 옆에 있어요.
파란색 확인했습니다.
알비온.
알기야?
알비온 중. 블레임.
혼란네 암수.
오케이.
오른쪽.
난 아직 구십 퍼센트.
소소 암수 이어요.
이거 끝나고 소소 암수 이.
이었음.
나 채웠어.
소소 오십 초.
올릴게.
네, 그냥 올려주세요. 갔어요.
아, 오케이. 십, 십.
네, 소소 가능. 점화 있음.
오케이.
인.
신보! 나이스.
이게
오케이. 들어왔어, 들어왔어.
말 바로 이어요.
굿.
나이스.
굿, 굿.
신속. 중앙 쓰세요. 중앙 쓰세요. 중앙 쓰세요. 소소 채워야 돼.
나이스.
잠깐만요. 금방 채워. 소소 채웠으면 다음 패턴에 갈게요.
아니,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린다고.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하기.
오케이, 완료됐어.
시간,
저주 피반전 피반전.
오케이. 이거 뭐 해야 돼?
모인 거 하기.
시간 좀 해결합시다.
음.
공포 밑에 조심 밑에 조심. 위로 가요 위로.
오케이.
끝났나?
아니야.
끝났어.
테토.
알비온. 아, 핑퐁, 핑퐁, 핑퐁.
열한 시.
오케이, 좋아.
가운데로.
가운데로 모여줘.
이거 끝나고 바로?
음, 바로 가능.
끝나고 바로 가자. 그냥 바로 올리셈.
안폭, 안폭 넣어줘.
안포 제가 넣을게요. 플레 넣었음.
내 끌어.
나이스.
이제 슬슬 게이지 생각, 우리.
카운터.
이거 안 돼요? 어 나이스.
쳤어, 쳤어, 쳤어. 누구지?
갈고리 오른쪽.
상술이지.
오른쪽 갈고리.
오갈, 오갈. 공포, 공포.
공포. 오른쪽 조심.
공포, 공포.
오른쪽 밑에 조심.
아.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잘 들어갔어? 어, 다행이다, 씨.
노란.
지워야 돼, 공.
카운터 안 돼요. 아홉 시.
다 안 되고.
공 열심히 지우는 중.
나이스.
맞아.
다, 갈고리 다 보고 갈 거예요.
십오 초.
갈고리 다 보고 갈 거예요.
십오 초. 오케이.
확인.
이렇게 실수 안 한다는 마인드.
음, 좋아, 좋아. 얼마 안 남았어. 다 때려박아.
됐지.
각성기 바꿔 가는.
써서 좀 채워야 돼요. 좀만 채울게, 좀만.
확인. 응.
이거 창술사 나와서 궁 박을 거임?
안 박을 갈고리, 갈고리.
창술사, 잠깐만 집중하게 해. 창술사 집중하게.
나오셨고.
오케이, 나왔고.
안 박을 거야. 안 박을
단추.
이게 노란색 나
오케이, 오케이. 노랑이야, 노랑이 그거 조심해.
아, 노랑, 진짜 노랑.
내려오면서 go. 얘
가운데로, 가운데로.
오케이.
내려오면서 찍으면서 go.
암수 없어? 나 암수 없어.
내가 쓸게. 좋고.
가만히 있어줘.
나왔고.
음, 오케이.
블랙 들어갈 거예요.
블레베시아.
한시.
어, 얼굴 끌렸어. 조심해. 오고 있어. 갈고리 오고 있어.
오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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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갈. 노란색 옐로우.
못 던,
줬어. 노란색 확인.
이거 창술님 드릴게요. 못 던졌을 수도 있어요. 안 되면 니가브.
아직,
쫄 푸시는데 좀만 좀, 좀 도와줘. 쫄 안, 안 들어갔어. 쫄 안 들어갔어.
아직 안 찼어.
오케이, 열두 시야. 일단 괜찮아. 나 위.
나 위.
나 밑. 나 밑.
내가, 나, 내 아래 가. 내 아래.
창술 아래, 창술 아래, 창술 아래.
내가 위, 위. 내가 위, 위. 아, 씨발, 좆됐다.
이거 웨이, 이거 웨이, 이거 웨이.
어, 왜 있어, 왜 있어, 왜 있어.
한 개 당기고 웨이.
쫄이 안 죽는데?
어, 쫄 아직 살아있어서 그래.
안 들어갔나 봐요.
이렇게. 쫄부터 잡아야 되는데, 어떡하지, 이거?
어, 변신해서 한 명 던져야 돼요.
나 변신할게, 그럼.
홀나님 변신해주세요.
아, 홀라인 변-
오케이, 오케이.
변신하고 전자해.
오케이, 던졌어.
와서 더블유 한번 써줘 우리.
그다음에 우리 한번 풀어줘. 우리 한번 풀어줘.
오케이 오케이 good.
오케이.
나이스.
굿, 굿.
알비온, 알비온.
미안.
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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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서. 왼쪽 왼쪽.
안폭 있는 사람.
나 안폭 있어.
안폭 소서 하나. 안폭 소서 먼저 던져요.
오케이. 나 각성 안 쓰고 지금 육십 퍼센트거든?
피반전.
이거 모을게, 모을게, 그냥.
이거 안 가는 거, 이거 안 가는 거임.
음. 오케이, 나 다 모았어.
오케이. 소서 안폭 던지고 갈게요. Go.
오지마, 아홉 시 오지마, 아홉 시 오지마.
볼게. Go go go. 아덴.
어.
여섯 시 아래.
오케이. 안폭 내가 이어.
열두 시, 열두 시.
각성기 수가 한 번 더 가능.
아직 소소 채우는 중. 공부터, 공부터 하나 없애주세요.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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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하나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했어요.
세토.
소소 오십 퍼센트.
어, 나 각성약인데 아껴 놓을게.
금방 채움, 금방 채움. 아껴요.
음,
무조건 소소랑 같이 가. 금방 채움.
오케이. 나 안폭 칠 초.
소소 다 채웠어.
톱니야, 톱니야, 톱니야.
네.
무조건 생존. 신성으로 못 치세요.
신성으로 쓰는 거 확인.
끝까지.
어, 끝까지, 끝까지.
다시.
오케이.
끝까지. 아니, 아직 남았어, 남았어.
소소 가능? 갈, 가능?
비반장, 비반장. 이거 가운데, 가운데 가는 거예요.
오케이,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소소 썼어?
오케이. 피, 자기 거 피 보면서 해.
공포요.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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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오케이, 오른쪽 조심해야 돼. 오른쪽 조심해야 돼. 오른쪽 조심해야 돼.
가운데로.
물량 먹어, 물량 먹어.
물약 주세요.
오케이, 일단 깔았어, 깔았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어떻게 나이스.
오케이, 괜찮아.
카운터.
나이스. 나 각성약 먹을까?
네, 먹어야 돼요, 먹어야 돼요.
먹고 올리세요.
오케이, 올려, 올렸어, 올렸어. 지우면서 같이 해줘.
공포.
공포, 오른쪽 조심해.
소소 아덴 깔게요.
음.
비둘기.
왼쪽 봐.
십 초. 바로 켰어. 다시 켰어, 다시 켰어.
자.
계속 딜해, 계속 딜해야 돼.
갔다.
좋았어. 나이스.
오케이.
집중.
세 개.
저 물약 없어요.
나 각성하고 없어, 다 없어.
전 도망만 다닐게요.
네.
이거 쫄들 조금만 해주시고.
오케이, 오케이.
풀빙고 전략으로 가야 돼.
네. 우리 아덴도 피 없다 하면 그냥 쳐, 가버리세요. 뭔 말인지 알죠? 실용으로 쓰자고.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셋이 둘 중 하나예요.
하긴 셋이 둘 중 하나인지.
오케이, 오케이, 확인.
소소 가능.
오케이, 그냥 올려, 올려, 올려.
얼마나? 얼마나?
아니, 아들은 아직 칠십도 안 됐어. 없어가지고.
여기 썼어요.
망치,
거기 망치 가운데.
망치, 망치, 망치. 모르겠으면 자기 자리 있으세요.
망치, 망치, 망치 아직 기다려, 기다려.
지나가, 지나갔어.
오케이. 기분 나빠 중.
기분 나빠.
한 번 더.
망치, 망치.
망치.
오지마 나한테.
나 아데놈. 뒤돌아보고 있어.
들어.
뒤돌아봐.
망치, 망치.
이거 다음 여기.
기다려. 가지마, 오지마.
아직.
다음 한 시에요.
망치.
오케이, 오케이.
한 시 검정.
여기래.
네, 두 번째 거.
나 아덴 온이야.
맨
아직, 아직.
망치,
위에, 맨 위에 망치.
아직, 아직. 아껴요, 아껴. 아직 아껴요.
오케이, 오케이. 안폭도 세 개 있어.
다음 맨 여섯 시.
열두 시?
맨 밑에 망치 조심. 맨 밑에 여섯 시 갈 거예요.
음, 나, 나 기다려.
여섯 시.
자리 기다려. 자리 기다려.
여섯 시 가는 거 확인. 여섯 시 간대요.
여섯 시 망치.
오케이.
이거 딜할 때 써주세요.
음흠.
다섯 시. 망치 나갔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면, 오면, 오면 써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고.
음흠.
이거 다음에 여기 들어갈 건데 콜라님 커버 해주셔야 돼요.
커버 스킬 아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가, 가, 가.
공포. 여기, 여기 조심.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근데 망치예요.
응?
망치 끝.
지나갔어?
오케이.
망치 끝. 맵 안전. 망치.
아, 다음 한 시랑 열두 시 망치 조심.
오케이.
다음 한 시랑 열두 시.
다음 막지 와. 다음 막지 오는 중.
위로 오세요, 위로.
써서 가능.
오케이, 오케이.
얼마나 걸려요?
이제 육십 퍼센트.
위로
아, 칠십
이제 육십.
갈 거예요.
퍼센트.
공포.
공포?
케어
공포.
공포, 위로.
응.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확인.
다음 열, 다음 열두 시 갈 거예요.
망치 맨 윗줄.
망치 조심.
다음 거 마지막이니까 그냥 그때 가요.
가지마, 가지마.
맨이, 맨이 열두 시.
응, 확인. 공포.
감전.
여기 조심. 세 번째 라인 조심. 오케이, 홀나님.
나 준비됐어.
여기래.
기다려, 기다려.
나 올릴 수 있어. 바로, 바로 올릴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
고.
안포 아직 한 개 남아있어.
확인. 다음, 다음 또 무력대. 다음 요거 할 때.
오케이, 오케이. 음.
다음 밑에 깔 건데,
밑에 가는 거 확인. 자리 잡아요.
이제 어디 깔아?
네, 그냥 아홉 시 깔아, 아홉 시 깔아요, 아홉 시.
아홉 시 깔아? 확인.
여기 조심. 오케이, 지나갔고. 맨 위 라인 조심.
똥, 똥.
맨 위 라인 조심. 오케이, 지나갔고.
여기 조심.
확인.
응?
다음 여기 여섯 시 들어갈 거예요. 망치 조심.
오케이.
망치 조심.
나 커버 준비하고 있어. 커버 준비 중이야.
커버 준비, 커버 준비.
오케이.
더 들어갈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예, 들어가는 거 커버.
여기.
응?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섯 시 놓을 거예요, 마지막.
오케이. 조심해, 조심해. 기다려. 가지마, 가지마, 움직이지 마.
마지막 핑 좀.
여섯 시래요.
마지막 여섯 시.
오케이, 확인.
검은 색깔. 여섯 시 검은 색깔이.
음. 나 준비됐어.
저임.
오명, 오명 갈게요.
어허.
암수만 지금 고.
오케이.
왜냐면 공대는 좋지.
공대장 블레이드님.
이거 여기 깔 거예요.
오케이.
확인.
써서 깔아요.
망, 망치,
여기 조심.
망치, 망치.
망치 밑에, 밑에요.
여기 가만히 있어. 방구야.
방구 조심.
물약 있음.
이거 이제 생존 위주예요, 생존.
응.
위에 망치.
응.
맨니라인 망치 확인.
나 메인 커버 스킬은 그냥 아껴두고 있는 거야, 지금.
둘 중 하나 놓으면 돼요. 망치 조심.
오케이.
망치 지나갔고.
가지마, 움직이지 마. 오케이, 됐어, 됐어. 살았어, 살았어.
공포,
공포, 뒤돌아.
뒤돌아봐.
공포.
다음 거 어디?
여기나 여기.
다음 여기 위에 둘 중 하나, 둘 중 하나. 밑에 까세요, 밑에.
응.
아, 망치 됐다.
어, 오케이, 위에까지.
여기, 여기는 깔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불 조심. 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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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잡았어.
오케이.
케어 나이스. 여기 조심. 중간 라인 조심.
다음 거.
이거. 일단 피하고.
다음 거 여기 깔아도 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깔아도 돼. 여기, 여기.
저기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아, 여기 깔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네.
오케이, 오케이.
응, 소서 까, 소서 까.
거기 깔아요.
안폭은 없고,
이거 무적,
소서 가능.
아덴 채워질 거야.
무적 있을 때만.
소서 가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고.
이거 생기면.
음. 십자 가만히 있어.
와, 씨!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제발.
와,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와.
천오백팔십구 번이 뭐야.
천오백팔십육 분.
씨.
아야, 고생했어요.
아, 강강강 맞을 거야.
아.
다 강강.